로잔대회 초청 이백이십이 개국을 위해 기도합니다. 대한민국 출생률은 세계 최하위, 노인 빈곤율은 오이시디 국가 중 일 위이며 자살률도 높은 나라입니다. 가족 공동체가 개인 단위의 패턴으로 바뀌고 있는 이 땅에 가족의 가치가 되살아나길 기도합니다. 교회가 이런 문제들을 위해 기도하며 나아가게 하시고 주님의 사랑으로 소외된 이웃들을 섬기게 하소서. 로잔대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안전한 대회를 위해 다양한 영역에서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장소 운영, 의료 시스템, 비상시 상황에 대한 전체적인 구도와 협력 체계가 마련되는 과정에 지혜가 모아지게 하소서. 이 준비의 시간들을 통해 어떤 상황에서도 대응할 수 있게 하소서.